태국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전해주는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 시작합니다. 로버트 고덱 주태국 미국 대사는 유월 이십오일 미국 독립 이백사십구 주년 기념행사에서 태국과 캄보디아 간 국경 긴장 상황에 대해 미국이 이를 면밀히 주시하고 있으며 양국이 외교적 분위기와 각종 약속을 존중하며 평화적으로 해결책을 찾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태국과 캄보디아가 외교적 기준과 의무를 존중하는 평화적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지지하며 이는 두 나라뿐 아니라 역내 및 미국에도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상황을 계속 면밀히 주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사라사난 하원 외교위원장이 회의 결과를 발표하며 캄보디아가 자극적 행위로 태국의 정치와 안보에 악영향을 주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위원회는 제이비씨, 알비씨, 지비씨 등 양자 틀을 통한 평화적 해결을 지지하며 국경 지역 주민의 안전과 양국 주권을 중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캄보디아가 분쟁 지역 관광 유도, 국가 제창, 지뢰 설치, 병력 배치 등을 통해 갈등을 유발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두 나라는 함께 살아가야 하므로 반드시 대화로 해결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캄보디아가 이천이십칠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치적 이익을 위해 우호를 포기한 점을 비판하며 외교부와 안보 당국의 절제된 대응을 지지하고 이번 사태가 양국 관계에 있어 중대한 전환점이라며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내일 패통탄 총리가 푸미탄 부총리 등과 함께 삭개우를 방문해 태국 마이너스 캄보디아 국경 문제를 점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총리는 아란야프라텟 학교에서 국경 개폐 조치에 대한 회의를 주재하고 국경 무역 농산물 범죄 단속 등 현황을 보고받습니다. 이후 클롱룩 국경 검문소를 방문해 주민과 공무원을 격려하며 동흥우 마을과 국경경비학교, 자원봉사대 등을 찾아 현장 의견을 청취하고 격려할 예정입니다. 품짜이타이당이 칠월 삼일 개회되는 국회 회기에 패통탄 총리 및 내각 전체를 상대로 불신임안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아누틴 대표는 탁신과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으며 통화도 대화도 없는 상태라고 밝혔고 내무부를 빼앗긴 점을 지적하며 유감의 뜻을 내비쳤습니다. 또한 내무부를 가진다고 해도 실질적 권력을 확보한 것은 아니라며 관료 시스템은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통화정책위원회가 기준금리를 연 일 점 칠오 퍼센트로 동결하기로 육 대 일로 결정했습니다. 동결 이유는 상반기 태국 경제가 제조업과 수출 회복으로 예상보다 성장했기 때문이며 향후 제한된 정책 여지를 고려해 적절한 시점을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상반기 국내 총생산은 이 점 구 퍼센트 성장했으나 하반기에는 글로벌 무역전쟁과 기타 위험 요인으로 성장세가 둔화될 전망이며 이천이십오 년 전체 성장률은 이 점 삼 퍼센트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 점 칠 퍼센트로 더 낮아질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상무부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전국 세븐일레븐 팔천이백이십 개 지점에서 동부산 망고스틴을 일 킬로그램당 사십 바트에 판매하며 이후 남부산 망고스틴도 수매할 예정입니다.
이번 조치는 생산자 가격 안정을 위한 것으로 씨피올, 태국상 공회의소 등 민간과 협력해 시행되었습니다. 타이 프루츠 페스티벌 이천이십오를 통해 약 일만 톤의 과일이 전국 유통망을 통해 판매되고 있으며 주유소, 대형 유통업체, 모바일 상점, 기내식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소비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이민국이 관광비자로 입국한 한국 남성이 치앙마이 시내에서 푸드트럭을 운영하며 한국식 치킨을 판매한 혐의로 적발했습니다. 피의자는 노동 허가 없이 사업에 참여한 사실을 인정했으며 한국에서 치킨 조리법을 수료한 뒤 맛에 자신이 있어 태국인 친구와 함께 창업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빠타니 지방법원이 비상사태관리법에 따라 유월 이십사일 새벽 푸켓으로 향하던 중 검문소에서 폭발물 장비가 실린 차량을 운전하다 적발된 남성 두 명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압수된 기폭 회로는 과거 나라티왓에서 회수된 장치와 유사했습니다. 피의자들은 단순 운전만 한 것이라고 주장했으며 현재 구금 중으로 얄라주로 이송될 예정입니다. 이번 검거는 이천이십오 년 들어 두 번째로 앞서 삼월 이십삼일에도 에이케이 소총 사정을 차량에 숨겨 운반하던 네 명이 같은 지역에서 체포된 바 있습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